이번에는 구조체와 함수의 관계에서 call by value와 call by reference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all by value의 예를 한번 볼게요. 자, 아까 했었던 struct person형 구조체에 아까랑 똑같이 만들어졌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예제에서는 struct person형 그 정의가 지금 잘려 있는데요. 처음에 구조체와 함수였을 때 했었던 이 struct person은 캐릭터형 포인터 name과 int age 두 개의 멤버 변수로 이루어져 있는 구조체이고요. 이 구조체의 멤버 변수 character name은 문자열을 저장할 수 있도록 캐릭터형 포인터로 만들어져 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사람의 나이를 저장할 수 있도록 int age라고 해서 정수형 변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멤버 변수로 이루어진 struct person형이 정의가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인에 와서 자, 일단 struct person형 stu1이라는 변수를 만들었어요. 자, 걔의 멤버 변수 초기화는 김선린과 17로 했습니다. 그런데 func value라는 함수를 호출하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 인자값으로 stu1을 주고 있네요. 그러면 이제 구조체 이름을 주었으니까 지금 그 구조체의 지금 이름을 줬기 때문에 여기서 받을 때 자, void func value로 갈게요. 갔더니 struct person형 변수이고요. 그 struct <laughs> person형 변수 p가 지금 받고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얘는 주소값을 준 게 아니죠. 그냥 단순히 변수 이름만 적어준 거고 여기서 받을 때도 그냥 변수 p가 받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것은 call by value입니다. 그냥 우리가 call by value 할 때 여기에 변수 적어 놓게 되면은 여기서 매개 변수에서 받으면 값이 복사되는 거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값이 복사가 된 겁니다. 근데 값이 복사가 될 때 원래 구조체 변수끼리 대입은 된다고 했어요. 비교 연산은 안 되지만. 그러면은 이 p의 값이 뭐가 넘어가냐? 김선린 멤버 변수 지금 name에는 김선린이라는 문자열이 그리고 age 멤버 변수에는 17이라는 값이 복사해서 넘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값이 복사해서 일어나는 게 이제 call by value인데 이제 차이점은 구조체는 각각의 멤버 변수마다마다 값이 복사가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거기에 다시 name을 이선린으로 하고요. age가 19로 하겠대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printf int func value 한 다음에 p.name과 p.age를 찍으라고 하면 당연히 여기서는 지금 이선린하고 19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선린과 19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이 함수 끝났으니까 함수 호출한 곳으로 되돌아갔어요. 되돌아갔고 그 다음 줄이 지금 요 문장이죠. 그러면은 in main이라는 프린트 문이 찍히고 그 다음에는 stu1.name하고 stu1.age를 찍어라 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call by value로 값만 넘어간 거고 p에서 받아서 처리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stu1 값은 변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tu1.name은 김선린과 stu1.age는 이선린이 그대로 찍히게 되는 것이죠. 요게 이제 call by value이고요. 그렇다면 이제 call by reference를 한번 봐볼게요. 자, call by reference 상황이 똑같아요. 지금 main에서 struct person형 stu1은 김선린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age는 17로 초기화했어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함수 이름이 func ref고요. 여기다가 stu1, 이 구조체의 주소값을 넘겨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함수로 호출됐으니까 함수 호출된 곳으로 가보니까 void func ref는요, struct person형 pointer p예요. 자, 그럼 포인터 p가 지금 주소값을 받았으니까 이 p라는 포인터는 어떤 애를 가리킬 수 있냐? 바로 메인 안에 들어있는 이 구조체 stu1을 가리킬 수 있는 포인터가 됐어요. 그러고 나서 이 포인터를 통해서 구조체의 멤버 변수에 접근하니까 화살표를 썼습니다. p 화살표 name은 이선린이고 p 화살표 age는 19예요. 그럼 지금 포인터를 통해서 stu1을 가리키고 있는데 그 포인터를 통해서 멤버 변수에 접근해서 값을 바꾸고 있네요. 이선린으로 바꾸고 값을 19로 바꾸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int func reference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출력되는 값은 p 화살표 name. 지금 포인터 p가 가리키는 구조체의 멤버 변수의 name과 age를 출력하래요. 그러면 이선린 19가 나오겠죠. 그럼 이제 함수 호출 끝났으니까 printf in main 찍고요. 그 다음 여기서 stu1.name과 stu1.age를 찍으라고 하면 지금 메인에 있는 값이 바뀌었으니까 이선린 19가 나오겠죠. 그래서 call by reference 뭐 구조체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주소값을 넘겨주게 되면 포인터가 받아서 우리가 그 메인 안에 있는 값을 바꿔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위에 나온 검은색 부분이 실행 결과예요. 그래서 call by reference는 메인에 있는 값과 메인에 있는 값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선린 19, 이선린 19 이렇게 바뀐 값이 두 개가 나오는 거고 call by value는 값이 변화하지 않으니까 이 함수 안에서는 이선린 19를 찍더라도 메인에 돌아와서는 원래 메인에 정의되었던 김선린 17이 찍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구조체와 함수에서 call by value와 call by reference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